안녕하세요. 잘생긴 오렌지 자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이어서 철산 푸르지오 하늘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철산 푸르지오 하늘채는 어, 이천칠 년, 이천십칠 년 시월에 예, 육억 오천 정도면은 살 수 있는 그러한 지역이었습니다. 그런데, 어, 백칠 에이 타입이 그런데요. 그런데 이제 꾸준히 상승을 해서, 어, 지금은 예, 구억을 넘었고 이천십팔 년 구일삼 대책 직전에 구억을 형성했고요. 지금 이천십구 년에도 꾸준히 지금 판매가 매수세가 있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지금 사려면은 지금 호가는 팔억 삼천 정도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거를 갭 투자했을 경우에, 어, 과연 얼마나 소요가 되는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지금 전세 시세는 오억 오천입니다. 그러니까 약 삼억 정도의 갭이 있네요. 삼억이 있으면은 살 수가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. 그런데 이제 그 전세가에 비해서 매매가는 많이 오른 상황으로 보여집니다. 지금은 전세가가 오억인데 반해 그 예전에 이천십칠 년에도 오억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전세가는 거의 그대로인데 매매가가 계속 오른 상황이죠. 그래서 지금 예전 같았으면은, 어, 일억의 갭이 발생했었는데 지금은 삼억의 갭이 발생한 거죠. 그래서 차익은 이억인데 실제 예전에 갭 투자를 하셨던 분은 일억 가지고 이억의 차익을 벌은 셈입니다. 그래서 이억, 이억의 차익을 받지만 근데 실거주를 이 년을 해야지 이게 양도세 면제가 되는데요. 그런데 실거주를 안 한 상태라면은 일 년 이후부터는 그 세율에 의해서 양도세가 매겨지게 됩니다.